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필리핀의 대표 자동차 지프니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 지프니는 철로 만드는 건데요. 이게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사람들이 이걸 이후에 사용해서 엔진만 사다가 이렇게 자체, 필리핀은 자체 공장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 공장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앞에 보니까 거의 벤츠와 비슷한 멋진 곳이요. 자, 오늘 가부코 에이티엠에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얘들아 갈 준비 됐어? 네! 자, 부흥이! 아, 오늘, 자, 부흥이, 부흥이 옵니다가 아니라 왔습니다 해야지. 자, 맛있겠다, 야, 근데. <laughs> 뺏어먹긴 너무 미안하고, 그지? 자, 부흥이! 왔습니다! 자, 우리 가부코는 제가 십 년 전에 갔던데요. 가서 사역했던데, 가서 여러분이 이 부흥의 불길을 이어줄 줄 믿습니다. 네. 거기에 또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라고, 세워지게 해달라고 좀 기도해주세요. 자, 그럼 출발! 출발! 갑니다! 자, 인사! 자, Let's go! Let's go! 자, 자, 왜 안 가? Let's go! 자, 가세요. 자, 출발! 아, 어, 직접 가세요? 아, 너무, 아, 너무 멋있어. 우리 선교사님. 야, 이제 뭐 전투적으로 바뀌셨어요. 이제. 뭐, 이제, 야, 이제, 이, 이, 이 톤 트럭을 직접, 어, 지금, 아, 멋지다. 야, 멋있어. 이야, 멋있다. <laughs> 지금 가부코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와, 멋있다. 자, 어, 야. 어, 쟤는 뭐예요? 안 가나?
식사하고 다스마로 갑니다.
아, 다스마로 가는구나. 네, 이제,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이거 찍을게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사실은 왜 이게 나왔냐면요. 자, 요거 때문에 나왔습니다. 요거. 자, 요거. 요게 이제 저희 약속의 나무거든요. 얘하고 나하고 약속을 했고, 쟤하고 나하고 약속을 했어요. 제가 이렇게 여기도 심고, 이 망고도 저기도 심고, 저기도 심고, 저기도 심었는데, 약속을 한 게 뭐냐면, 내가 약속을 지키자. 뭐냐면 나는 너를 심고, 너도 나를 심어라. 무슨 얘기냐? 나는 너에게 약속을 심고, 너도 나에게 약속을 심어라. 그래서 오 년 뒤에 열매를 맺어라. 그랬는데 얘가 안 맺고, 나는 이천십구 년에 떠나서 대학, 국제학교 육십 개 세우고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약속을 안 지키는 거야. 왜? 약속으로 열매를 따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망고 따러 갑니다, 망고 심으러 갑니다 라고 했을 때는 진짜 망고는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저한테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망고를 열 개를 약속을 심고 갈 거예요. 예, 근데 얘가 약속을 안 지키는 거예요. 망고를 따야 되는데. 그래서 요놈이 순놈인가 아닌가 한데 지금 그래도 한 칠 년을 육 년을 기다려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보면 얘는 약속을 맺었어요. 얘 보이시죠? 뒤에 여기 보면 쭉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뒤에 이렇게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자, 요게 지금 뭐냐면 망고에 열, 저희 꽃이 폈습니다. 저기 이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오월달인데, 그런데 그 얘로, 야, 얘가 보여주네요. 얘가 망고가 이렇게 됐죠. 이게 그 꼬맹이 망고 이렇게 해서 대박입니다. 얘가 이제 열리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그래요. 뭐가 그랬냐면요, 하나님의 약속은요, 하나님 반드시 지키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다리지 못해서 그렇지 기다릴 줄 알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 망고를 제가 못 기다려가지고 내가 저놈을 잘라버리려고 했잖아요. 근데 또 다른 친구가 이 약속을 증거를 보여주셨어요. 이번 연도에 이게 첫 열매입니다. 그래서 저희 다도 심었는데 저놈은 저렇게 크기가 높은데, 어, 근데 저희 아직도 안 맺거든요. 약속이 너무 멀리 있어 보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하다. 망고 심으러 오십시오. 약속을 심으러 오십시오. 오월 오일 날 망고 따먹으러 오십시오. 여기에 망고 축제를 열고 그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에 지금 망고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그럼 보시죠. 저희가 보이나요? 저희 망고가 저 뒤에 주렁주렁 열려가지고 지금 여러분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오월달에 저거 따도 되거든요. 저 뒤에도 망고가 있고. 근데 이거 보이시나요? 저 뒤에 저희 망고 보이시죠? 이제 망고가 주렁주렁 열렸죠? 자, 주렁주렁 열렸어요. 이제 계속 열릴 거예요. 예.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 열릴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금 보면 망고가 안, 안 날 것 같죠? 납니다. 이거 이번 연도에 안 나면 내년에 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하고 이 천연, 이, 이 자연에 있는 식물하고는 약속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하라는 약속이 있어요. 씨앗을 심으면 나듯이 하나님의 약속은 나서 성장해서 자랍니다. 저희도 어, 정말 다섯 명 갖고 시작했어요. 근데 이렇게 정말 많은 곳에서 꽃을 피고 있고 일어나고 있고 열방이 돌아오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낙망하고 절망하고 힘들어하는 분이 있으세요? 그러면 여러분 그것을 보지 마시고 안 되는 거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실 약속을 세워보십시오. 아브라함에게 구십구 세에 낳지 못했던 이 아브라함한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세워보라 말씀한다. 여러분 세워보세요. 정말 세워보세요. 지난 일도 세워보면 모든 것이 은혜, 은혜잖아요. 그러면 앞으로도 세워보세요. 하나 세시고 둘 세시고 이 약속을 세시고 세시고 세시면 하나님 그 약속을 저 망고와 같이 이번 연도에 처음 따는 망고와 같이 저렇게 꽃을 피게 하셔서 이렇게 여러분 손에 이렇게 망고를 잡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손에 망고를 잡게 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드리고 싶으나 기다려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기다리면 여러분이 이 망고를 딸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세요. 오셔서 정말 망고 따러 오세요. 그리고 약속 잡으러 오세요. 그리고 선교지도 가보시고, 그리고 그냥 먹고 살다 돌아가지 마시고 죽지 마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가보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저희가 여기가 이렇게 시설이 많이 좋아졌는데 여기다가도 또 뭘 붙이려고 이렇게 갖다 놨군요. 역시 드보라 선교사님 끊임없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 선교훈련의 거점을 시켜서 선교훈련의 거점, 열방선교의 발판, 그 다음에 열방선교의 모델과 허브를 만들어서 우리가 전략선교, 칠대륙 선교를 하자 해서 지금 헤드쿼터에서 이렇게 많은 사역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작은 씨에서 바로 나무가 됐고 나무가 열매가 맺어지는 하나님의 약속, 믿음의 소망의 씨앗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씨앗을 여러분 사역 가운데 심으시면 열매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초청합니다. 오십시오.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